안녕하세요. 인서TV 인서입니다. 제가 아까 전에 에버랜드에 와서 그 정글짐을 탔잖아요. 그걸 하고 나서 핫도그 먹으면서 여기 안에가 지금 뭐지?
스카이 크루즈.
스카이 크루즈 타고 애들한테 쉽게 말해줘야지. 스카이 크루즈를 타고 저기 올라가서 팬더를 보려고 해요. 동물들. 저기 우와 신기하다. 우와 되게 사람들.
오늘 별로 없죠 사람이?
오늘 설이라 그런가 봐요. 그 할머니 할아버지 보러.
인서도 좀 있으면 갈 거예요.
네, 저도 1시간만 있다가 갈 거예요.
이제 내릴 준비.
그럼 이제 내릴 준비를 해야 되니까 이따 봐요. 안녕. 이따가 팬더 그거 올 때 또 찍어드릴게요. 안녕.